1절부터 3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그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 요한계시록 1장 1절 3절을 읽게 하시니 감사하고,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읽고 듣고 지켜서 복 있는 자가 되도록 성령님께서 아버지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음의 진리가 날마다 선포되어서 교회 밖에서나 안에서나 모든 신자에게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성령으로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해 주시옵고 지혜도 은혜 줄 줄로 믿사옵고 감사하며 사랑하시며 거룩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앞으로 될 일을 많이 예언하신 겁니다. 물론 일곱 교회는 지나간 그 소아시아 교회지만은 앞으로 직접 될 일, 이것을 예언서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성격의 말씀이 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있지만은 1절에서 3절, 요한계시록 1장 1절 3절까지만 이 시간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말했어요. 성경 전체가 다 예수님을 나타내셨고, 또 예수님이 속히 임하셔서 다 이루셨고, 다음에 장차 될 일, 요한계시록 장차 될 일입니다. 될 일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전체가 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나타내고, 또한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이루어질 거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처럼 계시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이 전부 다 예수님을 가리켰다, 이게 와도 보는 겁니다. 계신데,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 보내 지시하시라. 그러니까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요한에게 보내 지시하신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말씀은 속히 됩니다. 급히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직 예수님이 아직 안 오셨는데 오시죠. 들려오시죠. 오셔서 속히 오시죠. 보라 내가 속히 이런 말씀이 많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이게 마지막에도 결론 맺었거든요. 또 1장 1절도 속히 들려요. 요한계시록 22장 마지막 그 한 절 앞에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미 오셨고 또 영원부터 계시고 또한 오셔서 전부 다 이루시고 또 앞으로 속히 이루실 것, 이것을 우리에게 왜 그러면 하나님이 속히 이루시느냐? 우리가 자녀를 볼 때 사랑한 귀한 사람 볼 때는 그냥 말로다가 멀리 편지도 쓸 수 있고 전화할 수 있지만 진짜 좋아하고 귀한 사람은 속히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신랑과 신부가 멀리 떨어졌으면 뭐 신랑 신부를 할 수 있겠어요? 만나니까 신랑 신부가 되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자녀 삼고 신부로 삼고 급히 이렇게 이루기를 원하셔요. 근데 어느 계시의 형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에 대해서 빨리 심판하려고 막 서두르신대. 빨리 빨리. 왜냐하면 자꾸 그냥 놔두면 더 지옥 가니까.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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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하려고 하시는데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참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고 있대요. 하나님 아버지 조금만 더 참으시. 조금만. 왜 참나? 아, 이게 똑같은 말 하죠. 그렇게 어느 분 그렇게 얘기를 들려서 얘기해요. 하나님이 심판하려고 하신대요. 자, 빨리빨리. 그래서 새로 새 땅을 만들고 우리는 데려가고 싶어서. 안 믿는 사람 전부 다 멸망하잖아요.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멸망하잖아요. 다 되는 것도 좋지만, 다 이루시게 하는 것도 좋지만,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을 택한 사람이 버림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조금만 더 참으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얘기 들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럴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와 때가 되면 주님도 같이 요한은 동참을 하셔서 심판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등극하시고 온 우주를 통치하고 다스리죠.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로 화목을 이루어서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고 또 자신도 아버지 앞에 드려서 만유가 통일되게 하려 하나가 되게 하려고 우리 예수님은 속히 오셔서 온 우주가 마귀를 다 집어쳐놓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고 우리 하나님은 오시길 막 원하죠. 예수. 그다음에 현재 안 오신 것 같아도 이미 재림 나팔 소리를 듣고 있다는 거예요. 일곱째 나팔 소리가 많이 듣는 분들이 많아요. 일곱째 나팔이, 근데 앞으로 이 천사들이 수천억 천사들이 다 있어요. 그 나팔을 다 준비했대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 전부 다 온 우주가 다 나팔 소리 뒤덮일 때 주님이 강림하시고 이제 끝이 오고 새로운 새 땅이 온단 말이에요. 그날이 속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을 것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속히 이게 될 일을 보이시려고 천사를 보내서 요한에게 보내 지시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고 자기 본 것을 다 증거했다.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 말씀, 예수님의 증거를 전부 다 증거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말씀, 예수님의 증거를 이제 우리가 하나님 이 요한이 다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무궁무진하죠. 또 은혜롭고 신비롭고 이 말씀을 다 증거하기 원해요. 어디도 교회에서 증거하고 이방 세계도 다 전파하기 원하셔요. 그래서 부름을 받아서 우리 목사님도 이렇게 방송 선교로 세계 하게 하시고 또 좀 조금이나마 부족한 교회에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게 다 섭리가 우연이 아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은 전부 다 증거해야 돼요. 그래서 박영우 장로님이나 또 이런 천국 갔다 간증들 들으면 천국 지구 다 보여준대요. 그 다음에 너는 더 보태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증거 이렇게 말한대. 보태지도 말고 빼지도, 요한계시록도 말하죠. 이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라. 똑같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탤 필요도 없어. 그대로 본 거 증거하면 돼. 그러니까 요한도 하나님 말씀 예수 증거를 그대로 증거했더라고요. 근데 마지막 때는 물타기를 해요. 말씀, 물타기. 사사 물타갖고서 이게 인간적 인본주의로 달콤하죠, 그게. 근데 성경 말씀에 꿀을 타지 말라 해요. 꿀 달콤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 자체가 달기 때문에 네가 달콤하게 뭐 타갖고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보태. 그게 거짓 선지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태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그대로 증거하라 같이 우리 명령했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안에 기록한 것을 지킨 자들이 복이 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요한계시록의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이거 갖다 첫째는 복이 있는 자가 있는데 읽어야 복입니다. 읽어. 읽지 않으면 뭐 알아요. 다음에 듣고는 설교를 통해 듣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듣죠. 요새는 많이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읽고 듣고 끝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안 지킨다면요. 지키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고 천국 갈 수 있어요? 못 가거든요. 누구든지 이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라야 반석에 집을 짓는 자라 이거든. 지키는. 우리는 이 말씀을 지켜 다 행하라. 지키는 자, 복이 있다. 그 안에 기록한 것은 그 가운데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록은 하긴 하고 지키는데 중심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아요. 가운데는 중심이거든요. 그 사무엘이 이새 집에 갔을 때 처럼 이새 일곱, 여덟 아들인데 다윗의 형들이 쭉 지나갔죠. 엘리압, 삼마, 아비다답 다 지나갔을 때 너무나 막 얼굴과 신장이 멋있어 갖고서 사무엘이 아이고 이게 하나님 기름 부은 종이네. 형님에게 막 불나게 써 기름을. 두 번째도 부고 너무나 잘생기고 이새 아들들이 전부 다 훌륭 대단했나 봐요. 인물도 막 기구도 막 신장도 막 큼직하고 사울이 그랬지만 사울은 키가 막 건장했지만 말씀 버려서 버림받은 자예요. 또 이새 아들들이 여덟, 일곱 아들 지나갔지만 다 멋있지만 하나님 뭐라 했어요? 그들의 신장과 외모를 보지 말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 본다. 중심.
아멘.
우리 하나님 중심 보셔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근데 사람들은요, 어떤 때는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아, 겉으로 보면 아주 막 멋있게 해서 아, 이게 대단한 분이가 보다. 근데 그거 보면 안 됩니다. 조금 초라해도 정말로 중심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 통해서 일하고 그래야지. 그래서 외모 신장 좋아하고서 이상 이게 사울처럼 이새 형님들처럼요. 그들 하나님 볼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울이 막 키가 막 큼직하고 멋있게 해서 그렇다 세월째 백성도 따르고 또 이새 일곱 아들도요. 그렇지만 그들의 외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 다음에 또 있느냐? 아들이 하나 있긴 있어요. 근데 걔는 현찰에서 더군다나 장자를 택했잖아요, 옛날에. 그 최고 막내고요. 걔는 여기 올 자격도 나이도 아직 어리고 여러 가지 부족합니다. 그래서 안 오라 그러잖아요. 그때 사무엘이 말했어요. 아니다. 데려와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 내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다. 데려오라는 명령이죠.
그때 다윗이 올 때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네가 그니 기름을 부어라 했거든. 형제보다 아마 외모 떨어질 수 있어요. 부족하고. 그렇지 않아도 중심 보시고 저런 다윗에게 기름 부으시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다윗의 중심을 보고 하나님. 사람 외모를 보고 사울도 선지자이지만 하나님의 크게 쓰는 종이었지만 외모를 보고서 하려고 해서 사람은 보는 게 완전하지 못해요. 사무엘 같은 위대한 종도 사람을 외모로 보고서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사님이나 누가 외모를 보고 이렇게 무시 당해도 뭐 실망할 거 없어. 사람은 원래 저래. 사람. 하나님만이 우리 중심 보십니다. 실망하지 말고 또 남보다 좀 뒤떨어진 것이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중심 맞춰서 다윗처럼요. 중심 맞춰서 시편 봐요. 구구절절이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했나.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들을 지켜서 정말 최후에 복을 받는, 이 복이 뭐야? 영생 얻고 천국 가는 게 복이죠. 그런 영생 얻고 천국 가는 그 복 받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속히 될 일을 아버지 하나님 요한에게 천사도 지시했는데 요한은 하나님 말씀을 예수의 증거 다 증거했다 했어요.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증거를 확실하게 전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시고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킨 자 복이 있다 했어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 읽고 듣고 지켜서 중심으로 지켜서 그 가운데 기록한 걸 지켜서 복을 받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요 백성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성령으로 도와주시기를 바라올 때 아버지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